우리도 이거 신심명 들을 때, 우리는 성철 스님께 배울 때 이런 식으로 안 해줘가지고 어, 못해 못해! 어, 황제! 알았냐? 아! 아예 자려고 해서 갔거든. 아예. 내 그때 잘 들어놨으면 지금 훨씬 더 잘할 거요. 그때는 딱 하면은 안 가면 혼나니까 말이요. 내가 뭐, 이, 뭐, 뭐, 뭐 알아들을, 하, 성철 큰 스님은 말씀도 빠른데다가 스님 너무 빨라서 못 알아듣겠네. 빨리! 빨리! 어, 내 말라, 빨라! 조금 천천히 하다 조금 있으면 마찬가지라, 마찬가지. 어떻게 빠른지. 그때는 아예 가가지고 대신 이제 안 걸리도록 하니까 눈을 가끔 떴다가 떴다가 <laughs> 졸다가 확 하면 아, 끝났구나. 그렇게 배운 신심명이거든. 그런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 내가 정말 정신 차려서 들어봐야지 해서 막. 근데 어떤 노스님은 듣다가 울더란 말이요. 야, 이게 뭐가 있구나. 정신을 그렇게 차려도 마찬가지야. 안 들리는 건 마찬가지라. 어떻게 이 선, 선방에는 저렇게 허황된 얘기만 하고 저 큰 스님이라는 분이 무슨 구름 잡는 소리만 하는가 도대체. 어째서 저럴까 도대체 절집이라는. 난 크면 절대 저러지 말아야지 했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하루는 태백산 도솔암에서 총상인하고 이제 이런 걸 들고 신심이 안 날 때는 치도는 무라니요 유염간택이라 단막중에 하면 통연면. 아무리 읽어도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다. 내 여섯 살 때부터 서당을 다닌 사람이거든. 논어 읽는 건데도 그 어린 건데도 공자왈부자요 채나며 군세뇨에 하고 한 삼천 동만 하면 그 뜻을 알게 되는데, 아 이건 읽어도 읽어도 이게 당최 이게 뭐 이게 도대체 뭐 이런 글이 있는가 싶은 거예요. 이게 알 수가 없더니, 아 태백산에서 애써 애써 수행하다가 바로가 딱 떨어지는 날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딱 보니까 와, 막 얼마를 헤매고 돌아다니든지 좋아가지고 위험간택이니 통연면백 단막증에 하면 통연면백이라다 뒤에 오다가 읽어보면 어디가 낙천지 그냥 보이는 거예요. 진짜 거짓말 아니야. 한번 해봐봐. 뭐 글자 모르고 말고 상관이 없이 된다니까. 난 그래서 한문엔 자신 있는 사람이. 왜? 딱 봐서 모르면 위에 자도 모른 자요 아래 자도 모른 자라 알고 보니 몽땅 몰라. 다 끝나는 기요. 모르는 걸로 끝나버려. 모르는 걸로. 응? 모르는 걸로 끝나버려. 나는 영어를 본래 잘 하지도 못하지만 외국 가서 전혀 기죽질 않거든. 한국말이 있으니까. 한국말로만 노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고 싶다고요. 이거 이렇게 하고 싶다. 화, what mean, what mean이고 무슨 mean이고 하냐. 이렇게 하고 싶다고요. 세 시간만 하면 데려와요. 세 시간만. 누굴 데려와도 데려와요. 내가 그렇게 팔 개월을 돌아다닌 사람이야, 인도를. 누굴 데려와도 돼. 데려와. 데려와. 화? 데려와. <laughs> 한글 없을 때, 자기 나라 글 없을 때 영어 못하는 걸 부끄럽게 하지. 우리나라 말인데 네 한국말 못하는 거나 나 영어 못하는 거 뭐 다르노? 안 걸라.
그러니까 도 외에는 잘하고 못하고 그거에 너무 기죽지 말자고요. 출세했느니 말았느니 성공했느니 말았느니 건강했느니 안 했느니 아이고 될 만큼 되라. 내 주인공 영원한데 무슨 뭐 그거에 그렇게 뭐 일희일비할 거 있냐 말이요. 금생에 조금 못한 사람 만났으면 맞는 대로 좀 살고, 응? 요번에 내 상자가 시험 꼴등했다고 빨리 가야 된다고 이래. 야, 너 절대 그 가르치는 강주 스님이 열심히 하라 해도 네가 사 학년 졸업할 때까지 꼴등을 지켜라 하니까. 왜요? 너가 올라가면 누가 꼴등해도 해야 돼 임마. 네가 꼴등할 때 누군가에게는 좋은 일을 하는 줄 알아. 그러래요 스님 진짜로. 그 바로 그거야. 어쨌거나 사 년 동안 네가 꼴등을 좀 해라. 이건 불려갔어요 꼴등해가지고. <laughs> 그런 말은 잘 들어. 자, 무재 부재하여 시방목전이요. 이 뒤엔 말이 이게 기가 막힌 말이거든. 기가 막힌 말이라. 무재부재하여. 있거나 있지 않음이 없으니까. 그러면 있는 것만 없, 없다면은 아 뭔가 알아지겠는데 그건 알아죠. 알아죠. 있지 않음도 없나니 이거 몰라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깨달아야 돼. 깨닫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게 돼버리는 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따로 있고 그걸 아는 건 지식이고 내가 없어지면서 그거 하나 돼버리는 걸 그걸 깨달음이라 그래. 그게 기가 막힌 소리거든 그게. 무재부재하여 시방목전이요. 그러면 있지도 아니하고 있지 아니도 아니하고, 아, 그 금강경 같은 거나 뭐 읽다 보면 참 아리송하지. 비법, 비비법, 역비법, 무슨 법, 무슨 법 막 나가면 이게 회로가 복잡해지거든 아주. 난 처음 들을 때 금강경도 무슨 소린지를 모르겠는데 지금은 보기만 하면 정말 전율이 오지 않습니까? 전율이. 전율이 오거든. 부처님, 그 금강경도 보면은 부처님 왜 다른 사람과 싸워 이기기는 정말 하면 한 만큼 되는데 내가 내 자신과 싸워 이기기가 이렇게 어려우니 어떻게 내 자신이 걸어나가고 이겨나가고 몸을 은하 응주 운하 항복기심 어떻게 나를 길들여 나가겠습니까? 응, 여시 항복이니라. 여시 두 글자로 뻑 떨어지게 대답하는 거 보면 아이고 부처님, 옛날엔 여시는 여우를 여시라고 했는가 몰라도 뭐, 뭐, 그 아예 나하고는 관계없는 말이고 그 뒤에 이제 설명해 준 말만 가지고 했는데 응, 여시 항복이니라. 여시. 참 불자들 행복한 줄 아소. 불자들 참 부처님 스승으로 모시는 거 정말 참 천재 이론 줄 아소. 그건 시방목전이란 말이야. 그런 시방목전이야. 시방을 뭐라 그랬죠? 우주라 그랬죠? 우주. 우주란 뭡니까? 우주란 뭘까? 시간과 공간을 우주라 그래? 시간과 공간을. 그러면 자 한번 봅시다. 우리가 저 달을 볼 때 저 달은 우리 칠 대 할아버지 팔 대 할아버지 저 인디언들 죽이는 미국 사람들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달은.
봤죠? 우리는 옛날 달 봅니까? 못 봅니까? 못 봅니다. 그러면 달이 옛날 다 봤으면 달한테는 시간이 없다는 얘기요. 해한테는 시간 없다는 얘기요. 그러면 귀신한테는 공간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한테 귀신 보여요? 안 보여요? 귀신. 잘못 본 거라. 내가 귀신이요. <laughs> 내가 귀신이라. 내가 지금 말할 줄 아는 걸 몸 안에 있을 땐 정신이라 그러고 몸 안에 있는 정신이 나가면 그걸 귀신이라 그래. 똑같은 신이거든. 응? 신경질 난다는 신이 그거 바로 신, 귀신 신자거든. 귀신이 불났다 이 말이지. 그러면 말이요. 귀신은, 즉 이 안에 있는 정신은 여러분들이 나하고 어디까지 갈까? 제주도. 제주도 다 어디 개난게. 제주도 어디 남곡선에 딱 내리면 일 초도 안 걸리고 같이 갈 수 있죠. 공간 없어? 공간이 없어. 여러분들 집에 가봐. 공간 없어. 근데 우리가 뭐에 속고 있는가 하면 나는 어릴 때 그게 제일 지금 억울해 생각해보면. 어머니 손잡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우리 동네 활동사진이 들어왔어. 활동사진이. 활동사진이 이제 영화가 들어왔는데 와, 이 저런 광목에 한 십오 분에 하나씩 뚝뚝 끊어지고 끊어지고 하는 그런 영화인데 뒤에서 이렇게 돌리는데 한참 영화를 보는데 그 무슨 계몽 영화야. 비가 쏟아졌단 말이야. 비가. 비가 쏟아지니까 할머니, 어머니, 야 장독 닫아야 된다고 전부 다 바깥으로 뛰어나갔단 말이야. 장독 닫. 나도 빨리 뛰어가지고 장독 나오니까 비가 한 방울도 안 와. 그 영화하는 그 천막 바깥으로 오니까 비가 한 방울도 안 온단 말이야. 비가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안 왔지. 그건 영화에서 비거든. 영화에서 비. 응? 우리 어머님은요, 날 낳아주신 노보사님은 태연실이가 나온 아주 착한 며느리 나와가지고 했는데 태연실이가 죽었대요. 그날부터 저녁을 삼 일 안 자신 분이야. 아이고, 그 불쌍한 그 며느리가 죽었다고. 누이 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스님 말씀밖에 안 믿으니까 스님 그 태연실이 죽은 게 아니고 영화에서만 죽었다고 응, 해달라고. 그래야 어머니가 밥을 자시지. 참 막 애가 타는 게 볼 수가 없다 해서 전화를 해서 노보사님 그거 죽은 게 아닙니다. 스님이야 텔레비전을 안 본데 어떻게 합니까? 내 눈으로 봤는데 왜들 안 믿는지 모른다고. 제도 불능이더만 제도 불능이다. 그래서 누이 동생한테 야야 방법이 없다. 태연실이 나오는 다른 무슨 프로 없냐 하니까 예 있습니다. 그걸 틀어드려라. 딱 트니까 야야 그, 그, 저, 저 사람 아니가니까 안 죽었다고 하는, 아이고 도로 살아났구나. <laughs> 이게 안 믿는 거야. 안 믿. 도로 살아났다고 하지 죽었다는 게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보다 더 안 믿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목이 터져라고 하면서 여러분들도 그보다 더 안 믿고 있거든요. 나도 그보다 더 안 믿었거든요. 믿으십시오. 이건 내가 증인이야. 내가 증인이라. 시방목전이라. 고로 우리 영가들한테는 귀신도 문소리 나게 들어옵니까? 문소리 안 나게 들어옵니까? 전설 따라 삼철이 있잖아. 문소리도 없이 들어왔던 거디였던 거지였다 이렇게 나오잖아. 왜? 문소리가 안 난 게 아니라 귀신한테는 문이 없단 말이야. 문이 없어. 저 벽이 없어. 알고 싶어요? 죽어봐. 오늘 죽어서 귀신 돼봐. 저 바로 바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마음대로 하지. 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마음대로 한단 말이야. 텔레비전 전파가 왔다 갔다 하면 똑같아.
시방 목전은 그것만 해도 증명이 되는 거예요. 시방이 그냥 자기 목전이에요. 눈앞이에요. 텔레비전 전파가 왔다 갔다 하는 똑같아. 시방 목전은 그것만 해도 증명이 되는 거예요. 시방이 그냥 자기 목전이에요. 눈앞이에요. 화두를 목전에 두고 하는 건 이 눈앞에 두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로 이 말이 그 말이요.